엠지세대의 마음을 강타한 이공이삼 핫 트렌드. 테니스 열풍이 불고 있는데 한번 따라와 보실래요? 아니 아니, 이거 말고 바닷속을 유영하는 프리다이빙 취미는 어떠신가요? 모두 끌리는 매력이 있어 욕심나는데요. 핫한 트렌드, 쿨한 도전, 출사표 내고 시작합니다. 허허, 이 날씨 뭐죠? 날 잘못 잡았는데요.
와, 아니 감독님, 이런 날씨 운동할 수 있는 거 맞아요? 아니 무슨 오늘 그 엠지 트렌드 운동 알려주신다고 하는데, 아 이런 날씨 할 수 있어요?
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날씨예요?
네.
아니, 어딘데요?
엠지 트렌드 따라잡기는 어느 날씨든 상관없다는데 어디로 가신 겁니까?
아, 감독님. 아, 아 뭔지 알았다. 그 요즘 엠지들이 좋아한다는 그 피트니스 헬스장 말씀이시죠? 헬스하면 또 요즘 제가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하, 제가 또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고 하고 있어서 진짜 멋지죠? <laughs> 어, 근데 헬스, 헬스장이 아닌가? 어? 와, 아니 이게 뭐예요? 아, 지금 실내에서 테니스 치고 있는 거예요?
윔블던 못지않은 열기 내뿜는 동네 실내 테니스장. 마음만은 조코비치와 샤라포바로 테니스 열정이 뜨거운데요.
어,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근데 진짜 밖에서 보니까, 아니 저는 원래 테니스가 실외에서만 칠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실내에서 칠 수가 있네요.
밖에서 운동하면 얼굴이 많이 타고 막 너무 땀도 많이 나고 이제 그런 거를 많이 신경을 쓰시는데, 이제 실내 테니스 같은 경우는 오시면 얼굴도 이제 뭐 타지도 않고 그다음에 시원하기 때문에 요새 같은 경우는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음, 음, 예. 그러면 테니스를 치면 좋은 점은 또 어떤 점이에요?
아, 테니스를 치시면 좋은 점이 너무 많은데 일단 몸으로 한번 느껴보시고 생각을 해보시는 게 최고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좋다 좋다, 가야죠.
처음에는 뭐부터 배워요?
요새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많이 공을 세게 치고 싶으셔서 이제 많이 네 그래서 세미-웨스턴 그립을 많이 선호를 하세요.
아, 멋지게. 음, 음,
그립을 보시면 정 가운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는데 이 사이에 중간에 이렇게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이게 세미-웨스턴 그립입니다.
음. 아.
이게 준비 자세예요. 네, 그 다음에 저희가 하나를 하면 오른발 왼발을 틀면서 테이크백이 되고 그 다음에 왼발이 나오고 하나, 둘, 셋.
제법 잘하는데요. 셀프 만족도 백 퍼센트 달성. 사이드 스텝 밟으며 민첩하게 움직여 공을 받아치는 연습. 손과 발 호흡 very good.
오, 잘하셨어요.
이 정도면 솔직히 테니스 신동 아니에요?
아, 어, 신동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운동 좀 하는 이 청년, 훈련 욕심 나는데요. 테니스 필 충만하게 타격감 좋은 오늘. 지난해 십사 세로 윔블던 깜짝 우승한 조세혁 선수 동네 형으로도 부끄럽지 않습니다.
아, 저기, 저기, 그만, 그만. 아, 세. 아, 지금 이 땀 보이시나요? 와, 정말 시작한 지 십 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운동량이 장난 아니에요. 와, 아, 정말 다이어트 따로 할 필요가 없어요. 테니스 치면은 그냥 살 쫙 빠질 것 같아요.
너도 나도 즐기는 테니스 열풍. 국내 테니스 인구는 육십만 명. 스포츠 시장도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패션도 예쁘죠? 귀족 스포츠에서 이젠 접근 편한 운동이 됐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네. 어, 텐션이 너무 좋으신데.
네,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아까 봤는데 어, 너무 잘 치신 것 같아요.
네. 어, 감사합니다.
아, <laughs> 네. 어, 혹시 얼마나 되셨어요?
감사합니다. 어, 저는 지금 배운 지 일 년 삼 개월 정도 됐습니다. 테니스란 운동이 전신 운동이 되기 때문에 체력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테니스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이 같이 되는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몸이 정말 튼튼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분들은 다이어트 많이 고민하시잖아요. 테니스는 열심히 격, 뛰어야 되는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테니스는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인 것 같아요.
아까 테니스 하는 모습 보니까 어, 그 기합을 넣으시더라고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제가 <laughs> 샤라포바를 꿈꾸고 있기 때문에 저희 코치님이 또 지도해 주신 대로 열심히 배우면서 기합을 넣고 있습니다.
와, <laughs> 근데 진짜 확실히 어, 기합이 장난 아니시네요.
네, 그렇죠. 너무 좋죠.
네, 아, 그러면 어, 저도 방금 전에 테니스 열심히 배우고 내려왔는데 혹시 저도 같이 쳐도 될까요?
네. 네. 오, 그럼요. 저희랑 같이 시작하시면 너무 좋죠. 그럼 저희 화이팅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
어, 좋아요. 네. 화이팅!
화이팅!
우리 동네 사람 유에스 오픈 혼합 복식 대회. 포핸드 성공! 경기가 재밌는데요. 테니스는 사람들과 친목을 다지며 젊음을 유지시켜주는 건강 스포츠. 실력 떠나 함께 치는 것만으로도 생활에 활력을 주는 이 운동 정말 매력 있습니다.
아, 지금 저렇게 비 오는 날씨에 이렇게 실내에서 테니스를 할 수 있다는 게 어, 너무 신기하고 저 이미 거의 한 시간 넘게 했는데 너무 재밌어요. 정말 앞으로 저도 등록해야겠다 생각이 드는데, 야, 진짜 많은 분들 꼭 예, 주저하지 마시고 테니스 꼭 등록하세요. 정말로 너무 재밌고요. 네, 뽀송뽀송하게 씻어서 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핫한 트렌드, 쿨한 도전, 이젠 수영장으로 갑니다.
Yeah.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Yes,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Yes, I be your girl, forever your lady. You ain't never gotta work. I'm down for you, baby. Uh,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it. I'll be on deck.
보셨나요? 제 수영 실력. <laughs> 마린 보이죠? 어, 근데 뭐야? 어, 저 사람들 뭐 하는 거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지금 수영장에서 이렇게 잠수복 입고 어, 뭐, 혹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희 여기 잠수풀에서 프리다이빙 같이 하고 있어요. <laughs>
아, 프리다이빙이요? 아, 혹시 프리다이빙은 일반 다이빙이랑 어떻게 달라요?
프리다이빙은 장비 없이 물속을 유영하는 거예요. 더, 더 자유롭고 편하게 놀 수가 있어요.
우리에겐 생소해도 유럽에선 이미 인기 스포츠. 아, 해녀가 원조인가요? 아무튼 최근 이공삼공을 중심으로 인기라는데 꾸준한 트레이닝으로 바닷속 자유를 만끽하는 프리다이빙 매력에 풍덩 빠져봅시다.
일단 안전수칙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안전수칙은 여기 철 구조물들이 있어서 부딪히거나 발이 베일 염려가 있으니까 조심조심 다녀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릴렉스.
릴렉스.
에, 가장 편안하게, 편안하게 호흡하는 거.
편안하게.
그건 준비호흡이거든요.
네.
에, 그리고 호흡을 가득 담는 거.
다 담는 거.
에.
그렇다면 호흡법만 잘 지키면 잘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근데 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음.
Equalizing, 압력 평형이 있습니다. 우리가 비행기를 타면 귀가 먹먹해지는 것이 압력이 평형이 이루어지사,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런 거거든요.
음.
물속에서도 똑같습니다. 코를 잡고 코에 바람을 넣는 겁니다.
네.
지그시 천천히. 네.
음. 아, 이렇게요.
네네, 맞습니다.
아.
대신에 만약에 귀가 아프면 바로 물에서 올라오셔야 돼요. 아, 그러면 이제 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아. 아, 좋습니다.
네.
꼼꼼하게 슈트 갖춰 입고 잠수를 위한 마스크와 스노클도 착용하면서 본격적으로 배워볼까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릴렉스, 긴장 완화예요. 자, 물속에 한번 담궈 볼까요? 잠깐만요. 편안하게 물에 떠 있는 느낌을 가지시면 돼요.
여유 있는 저 모습 단번에 성공하는 건가요?
어. 어, 선생님, 그 수경 안으로 물이 들어온대요?
그 초보자분들이 마스크 안에 물이 들어오는 이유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코로 숨을 내쉬어서 그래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입으로만 숨 쉬는 거가 익숙지 않으셔서 그런 거라서 시-, 숨을 <laughs> 코로 내쉬지 않게 그것만 조금 조심, 조심해 주시면 돼요.
아. 혹시 저 천천히. 빠르게요?
처음이라 미숙해도 배우는 재미가 있는데요.
발 앞에
숙련된 강사님의 시범. 로프 잡고 하강했다가 다시 올라오기. 진짜 자유롭고 유연한 모습인데 수영장 잠수풀에서만 봐도 왜 이리 멋지죠?
아, 사장님 진짜 너무 멋져요. 아, 정말 너무 여유롭게 내려가신 모습 보니까 오, 정말 마치 약간 이렇게 하나 물고기 같으세요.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네.
영래 씨도 같이 한번 내려가 보시죠.
아, <laughs> 알겠습니다. 아, 무섭네요. 그래도 도전!
전문 지도자에 의지해 용감하게 도전. 처음 해보는 거라 긴장되고 떨리는 거 당연하죠.
생각 깊어지시면은 점점 더 힘드니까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 제 목소리 따라오세요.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어깨 힘 조금만 더 풀어볼게요.
오, 로프 잡기 성공! 역시 운동 디엔에이. 잘 내려가나요? 보는 사람도 긴장되는데요. 아, 역시 초심자가 한 번에 성공하기란 쉽지 않죠.
확실히 굉장히 어렵네요.
네.
내려갔을 때 느낀 점이 이퀄라이징이 제대로 안 돼서 어, 네.
음. 네, 이퀄라이징 압력 평형. 네.
그래서 귀가 계속 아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긴장 완화, 자꾸 릴렉스 하라고 한 이유가 힘이 좀 빠진 상태에서 코를 잡고 지긋하게 불어 넣어줘야 되거든요.
어.
그래야 그게 편하게 돼요.
퇴근하고 하나둘 모인 동호회원들의 잠수가 시작됐습니다. 물속에서 수평으로 이동하는 다이나믹 기술. 정말 멋지죠? 프리다이빙은 꾸준한 훈련이 필요한데요. 함께 즐기며 서로의 상태와 안전 확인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버디와 함께하는 운동이랍니다.
와, 아니 제가 아까부터 봤는데 정말 이 수영장을 누비는 한 마리의 인어 같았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혹시 배우신 지 얼마 되셨어요?
아, 저는 한 일 년 정도 됐어요.
일 년이요?
네. 제가 그 사주를 보러 갔는데 거기서 물이 부족하다고 해서 프리다이빙을 통해서 그 물속에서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잖아요. 다른 운동에 비해서. 그리고 또 자기의 이제 물속에서 뭐 핸드폰 같은 것도 안 하고 하니까 나한테 온전히 집중할 수 있고.
아쿠아리움 가신 적 있잖아요.
아, 네.
그 아쿠아리움을 제가 자유롭게 날아다닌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어.
물속에서 날고픈 마음에 로프 잡고 도전! 했지만 실패. 또다시 도전했지만 역시나 쉽지 않네요. 이래봬도 몇 번은 연습이 더 필요한 훈련이라고요.
아, 이거 안 되겠네요. 생각만큼 쉽지가 않네요. 오늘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아쉽네요, 확실히. 다음에 몇 번씩 와서 딱 성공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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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지세대가 즐기는 스포츠 도전기. 배우는 것에 즐거움이 있고 자신의 삶을 건강하고 아름답게 가꾸는 사람들의 새로운 도전은 또 다른 세상을 보여줬는데요. 그 뜨거운 세상에 여러분도 입문해 보시죠.